자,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 우리 지수함수에서도 최대 최소 구하는 거 배웠지. 거의 똑같아. 그러니까 같이 공부하는 게 비교하면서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얘가 이제 기본꼴이 있어요. 자, 기본꼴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냥 함수 y는 로그 a의 x제곱이라고 문제에 이렇게 주어져 있는 경우. 네. 자, 여기에서 최대값, 최소값 구해라 라고 했을 때는 증가 감소만 잘 보시면 됩니다. 지수함수랑 똑같아요. 그래서 a가 1보다 클 때랑 a가 0하고 1 사이일 때 나눠서 보면은 a가 1보다 크면은 증가함수잖아. 어떻게 그려졌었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지. 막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 이렇게 그려야 돼. 증가함수. 그 다음에 감소함수는 이렇게 그려지죠. 그렇죠? 자, 그러면 x의 값이 여기가 이제 x1이고 여기의 값이 네, x2가 된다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봤을 때 당연히 최대값은 어디에 생기고, 네, x2에 생기죠. 여기서는 최소값이 생기고. 그러니까 지금 x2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뭐야? a가 1보다 크면, x가 크면 최대값 생기고, x가 가장 작으면 최소값 생긴다. 이거야. 작을 때 최소, 클 때 최대. 그렇죠? 근데 이제 a가 0하고 1 사이인 감소함수에서는 이게 x1이고 여기가 이제 x2라고 하면은 당연히 지금 x2가 크잖아. 그치? 그랬을 때 여기서는 최대값이 x1에서 생겨요. 여기는 이제 x2에서 생기고, 자, x값이 크면 클수록 최소값 생겨요. 네, x값이 작을수록 최대 생기고요. 네, 이렇게 됩니다. 네, 기본꼴에서는 그냥 증가 감소만 잘 보시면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자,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자, 우리 지수함수에서도 자, 이런 거 나오면은 우리 이런 거 반복되면 뭐 치환했지? T로 치환했지. 자, 똑같아. 자, 로그 함수에서도 로그가 반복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치환하는 꼴. 그러니까 치환하는 거는 얘가 이제 로그 a의 x, 자, 얘가 계속 반복돼요.
얘가 반복되는 경우에는 로그 x를 t라고 치환하면 돼요. 로그 ax를 t라고 치환하는데 지수함수에서 어떻게 했니? t는 어땠니? 0보다 컸죠? 그쵸? 그럼 얘도 이제 범위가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얘 범위는 뭘까요? 지수함수에서는 0보다 컸는데 얘는 어떨까?
0보다 작아요.
얘는 범위 없어. 신경 안 써도 돼. 봐봐. 이거 이렇게 달달달 외우지 말고. 응? 외우지 말고. 봐봐. 야, 얘는 아이씨. 야, 얘 t라고 하자. 무식하니까. 얘를 t라고 놓으면은 t가 0보다 컸잖아. 이게 왜 0보다 컸냐면 이 자식의 그래프가 지수함수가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y 값이 뭘로 바뀌었어? t 값으로 바뀌었지. 그 그래프 봐봐. 그래프 봐봐. 아니, 다 y가 어떠니? 0보다 크지? 아니, t가 y라니까? 0보다 크지? 그치? 아니, 그러면 로그는 어때? 얘를 t로 놨어. t로 놨어. 아니, 그러면 얘 어떻게 그리는데? 아니, 뭐 증가함수라고 치면 뭐 이렇게 그려진다며. 그죠? 그럼 이게 t잖아. 아니, y의 범위가 어때? 전체야. 제약이 없어요. 오케이? 아, 그래서 로그 함수에서 이게 반복되는 경우는 t로 치환하는데 범위는 따질 필요 없다. 근데 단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문제에 x의 범위가 제한적으로 존재하게 되면은 그때는 t의 범위는 반드시 생깁니다. T의 범위도 존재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경우만 제외하면은 범위는 따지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문제 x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이렇게 제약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t의 범위도 반드시 따져줘야 돼요. 그게 아니면 t의 범위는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어. 자, 우리 지수함수에서는 이거 딱 두 개였거든요. 근데 로그함수에서는 하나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y는 x의 자, 로그가 여기 있어. 이런 거.
자, 로그가 지수에 있어요. 이런 꼴. 자, 이런 꼴이 나오면 이렇게 합니다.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 지수에 로그가 있는 꼴은 양변의 로그를 취합니다. 문제로 보여줄게요. 얘는. 자, 일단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그럼 뒤에 유형 1부터 보도록 합시다. 자, 유형 1은 뭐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자, 유형 2도 뭐 괜찮고. 자, 유형 3부터 볼게요. 자, 이거는 그냥 함수값 찾기야. 대입만 잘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계산이 좀 안 된 친구도 있어서 그냥 같이 한번 해보려고. 자, fx가 이제 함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fa는 4래요. 이거 한번 써보죠. x에다 1 넣으란 얘기잖아. 그럼 x에 1 넣으면 로그 a에 3, 그죠? 3. 그 다음에 플러스 5가 되겠지? 는 4. 이렇게 되죠. 자, 그럼 5가 일로 가겠죠? 네, 그러면은 로그 a의 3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됐니? 아, 그래? 그럼 이거는 a의 몇 제곱? 마이너스 1제곱이 3이다 라는 소리지. A의 마이너스 1제곱은 결국은 a분의 1이잖아요. 아, a는 3분의 1이구나. 그렇네. 그죠? 아, 로그 7을 물어봤어. 7 대입하자. 로그 a값 3분의 1 에다가 그 다음에 7 x에 대입하니까 9, 그 다음에 더하기 5. 얼마?
2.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내가 프린트 준 거 있지? 계산 연습해라. 바로 나오게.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죠? 답은 3입니다.
자, 계산 맡기시면 안 되고요. 자, 다음 자, 유형 4번은 됐고요. 그다음에 유형 5번 볼게요. 아이고, 자, 아까 내가 중요하게 얘기했던 건데, 자, 로그 함수죠. 자, 얘의 무슨 함수가 라고 했지? 역함수가 얘가 된대. 그러니까 서로 역함수 관계예요. 네. 하나는 로그 함수고요. 하나는 지수함수 꼴이에요. 무조건. 네, 로그 함수랑 지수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입니다. 자, 역함수래요. 자, A랑 B 값 구하래요. 그러면 역함수 아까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X랑 Y랑 바꾸자고. X랑 Y랑 바꾸자고. 여기서 바꾸셔도 되고요. 여기서 바꾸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네. 얘로 좀 바꿔볼게요, 그럼. 자, 얘를 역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자, X랑 Y랑 바꿀게요, 일단. 그럼 X는 로그 4에 y 플러스 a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3. 그래서 자, 이 식을 y는 이라고 정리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Y는 이라고 정리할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3을 일단 넘겨. X 더하기 3은 로그 4에 y 더하기 a고요. 아, 4에 몇 제곱을?
X 플러스 3.
X 플러스 3제곱은 뭐다?
플러스.
Y 플러스 a다. 이렇게 쓸 수 있지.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처음에 배운 거야. 지수랑 로그랑. 지수랑 로그랑 표현 자체가 똑같은 거라고 했잖아. 아니 그럼 이런 거 많이 했잖아 우리. 별의 세모 제곱은 네모예요. 그러면은 세모는 뭐예요? 별, 로그 별의 네모요. 막 이거 왔다 갔다 했잖아 이거. 그지 그지? 그거 한 거요. 그러니까 문제 속에서 이게 자유롭게 돼야 돼. 이렇게 바꾸잖아. 아, 끝났네. 그럼 y는 이렇게 쓰면 a만 넘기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4에다가 x 플러스 3에다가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같은 식이다. 그치? 아, a는 1이네요. B는 플러스 3이네요. 그쵸?
자, 다음에 유형 7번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자, x의 범위가 3부터 11까지고 그다음에 로그 함수가 있고요. 자, y는 로그 2의 x 마이너스 a의 플러스 2가 있는데, 자, 얘의 최소값이 4래요. 자, 상수 a 값 구하래요. 봐봐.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뭘 것 같아? 최대 최소 문제야. 뭐부터 봐?
증가.
아, 증가함수냐 감소함수냐 그거부터 봐야 돼, 얘들아. 자, 밑부터 보란 얘기야. 자, 밑이 1보다 크잖아. 증가함수야. 그럼 증가함수란 얘기는 x가 크면 y가 최대야. 알았지? 크면 크고 작으면 작아. 그러면은 최소값이 4란 얘기는 x에다 뭐 넣었을 때 4가 나온다는 얘기야. 아, 3 넣었을 때 4가 나온다는 얘기야. 알았지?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이거 먼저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자, x에다가 3을 대입했을 때 최소값 y가 4가 나온다. 일단 이게 결론이고, 그러면 대입을 시켜주면 4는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로그 2에다가 x에 3 넣으니까 3-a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2가 되겠지. 됐니? 자, 그러면 이제 2로 넘길 수 있죠? 그러면 2는 로그 2에 3-a 이렇게 되겠죠? 아, 그러면 2에 뭐제곱? 2제곱 2 3-a란 소리지. 네, 얘가 4니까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온다. 그죠? 밑부터 일단 이거 기본꼴이에요. 기본꼴. 네, 기본꼴에서는 증가 감소 잘 보시고요. 자, 다음에 넘겨볼게요. 자, 유형 9번. 아, 죄송합니다. 유형 8번. 아, 죄송합니다. 유형 8번도 해야 되겠다.
자, 최대 최소야. 근데 아까 거랑 조금 다르지? 자, 지금 진수 부분 보니까 뭐 이렇게 돼 있어. 2차 형태로. 자, 이 녀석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래. 밑부터 봐. 자, 기본꼴이야. 자, 밑부터 봐. 자, 증가함수야. 그러면 지금 밑줄 친 얘가 크면 클수록 이 값은 무슨 값을 가져? 최대값. 그러니까 이 자식이 크면 클수록 얘는 최대값 가져. 작으면 작을수록 최소값 가져. 오케이? 그래서 지금 얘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려면은 이 밑줄 친 요 녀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근데 이 자식은 2차 꼴이니까 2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구해주시는 거랑 똑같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이제 표준형 바꾸면 자, x-2의 전체 제곱에다가 플러스 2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얘 그래프가 그려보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고, 그러니까 이제 x는 2고 얘 지금 x의 범위가 나와 있잖아. 이거 조심해야지. 마이너스 3부터 3까지니까 마이너스 3이면은 뭐 되게 멀리 있네요. 그 다음에 x가 3일 때면은 이 근처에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그래프만 보는 거죠. 여기서 최대값은 어디서 생겨요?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3일 때. 여기서 최대값이 생기고, 그 다음에 최소값은 x가 2일 때 생기겠죠? 이렇게. 됐니? 그러면 이때 값은, 자, x가 마이너스 3일 때니까 대입하시면 되겠죠? 얼마나 나와요? 27 나오죠? 최소값은 x가 2일 때니까 대입하면은 2 나오겠죠. 네. 그래도 또 신나게 아이고 27 곱하기 2는 54 답이네 하고 보니까 다 틀려. 야, 27하고 2는 지금 어디 구한 거야? 얘만 구한 거야, 얘만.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 얘가 최대가 되면 이 전체 값이 최대가 된다. 난 지금 이 전체 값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오케이?
얘가 최소면 이것도 최소다. 그러니까 지금 최대값이 27이잖아. 즉 얘가 얼마일 때? 27이 될 때가 이 값이 최대가 되는 거고요. 그럼 얘가 27이면 로그 3에 27이잖아요. 그럼 이거 얼마 나와요? 네, 3 나와요. 최대값 3이에요. 진짜 많이 틀려. 그 다음에 얘가 최소값이 2면은 뭐야? 2 맞는데? 좀 이상한데? 아, 맞구나. 숫자가 이상해가지고. 그럼 얘가 2일 때, 미안. 얘가 2일 때가 최소니까 이 전체 값이 최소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최소값은 로그 3의 2. 요 자체가 그냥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곱하라고 했으니까 네, 계산이 안 돼요. 네, 계산이 안 돼가지고 지금 잘못 풀었나 했어. 이게 맞네. 자, 하나만 더 하면 됩니다. 자, 넘겨서 자, 유형 9번. 자, 이게 이제 치환하는 꼴인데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자, 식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치환하고 싶죠? 그죠? 반복되잖아요. 네, 뭐가? 로그 3의 x가. 네, 그래서 이거를 t로 치환하게 되면 이거 몇 차 방정식, 몇 차 함수 돼?
제가
2차 함수가 돼. 자, 치환했을 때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t로 치환하게 되면 t의 범위는 일단 없어요. 일단은 없지만 만약에 x값의 범위가 문제에 나와 있다면 t의 범위도 무조건 따로 추가로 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일단 로그 x, 로그 3x죠. 이거를 t로 이렇게 치환을 하게 되면요. 일단 식부터 쓸게. 얘가 이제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그다음에 플러스 2가 돼. 그러니까 2차 함수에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랑 똑같아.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x의 범위가 나와 있기 때문에 t의 범위도 무조건 존재합니다. 그래서 t의 범위를 여기서 찾는 걸 보여줄게요. 어떻게 찾냐? 여기다가 양변에 로그를 해. 엄밀히 얘기하면 로그 3을 해. 이렇게. 자, 얘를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가운데 거를. 그럼 얘가 로그 3의 1에다가 가운데 거는 로그 3의 x에다가 그럼 얘는 다시 또 로그 3의 27 이렇게 되겠지? 자, 양변에 로그를 해요. 그럼 이거 얼마예요? 0이요. 이건 뭐예요? t요. 이건 뭐예요? 3이요. T의 범위. 자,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가지고 요 t에 대한 이차 함수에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야. 그러면 t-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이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지고 가운데 있는 요 축은 t는 1이고 그러면 t가 0부터 3까지니까 0부터 3까지면은 3은 더 멀리 있네. 그죠? 한 칸, 두 칸. 네, 그래서 요 그래프를 보는 거고요. 그러면 최대값은 t가 3일 때 생기겠죠? 최소값은 t가 1일 때 생기겠죠. 됐어요? 그래서 t가 3일 때 최대값 가지니까 여기다가 3 대입해가지고 구해주시면 됩니다. 3 대입하면은 뭐 2제곱 뭐 플러스 1이니까 되고, 최소값은 1일 때니까 얘는 1 이렇게 되겠죠. 최대 최소. 그치? 자, 유형 9번까지 해보시고 숙제도 꼭 하시고 필기도 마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